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사이판에서 돌아오자마자 지금 완전 폐인 상태라서 잠시 남는 시간 동안 캡슐 호텔을 사용하러 가고 있습니다. 인천공항에는 1터미널과 2터미널에 각각 다락휴라는 캡슐 호텔이 있는데요. 저는 1터미널에 있는 다락휴를 이용해보러 가고 있습니다. 바로 이곳인데요. 일단 가격대는 지금 보시는 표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뭐 저렴한 편은 아니죠. 근데 비행기 시간이 좀 애매하다 싶으면 이곳을 좀 이용해봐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다만 여기가 아무래도 이름 그대로 캡슐 호텔이기 때문에 과연 제가 이용할 정도로 공간이 효율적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내부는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편이에요. 대신 좀 미로 같아서 내 방이 어딨나? 아, 이쪽이네. 자, 드디어 제 방을 찾았습니다. 오, 좋은데? 야, 오, 좋은데? 저 되게 잘 돼 있네요. 천장고도 높고. 근데 와, 근데 진짜 너무 타이트하다. 이렇게 딱 방에 침대 하나. 펴지긴 펴지나? 아무튼 오케이. 와, 아, 편하다. 와, 이게 거의 딱 2m 되는 것 같아요, 침대가. 정확히 2m. 와, 대박이다. 이 정도면 잘만하죠. 왜냐면 여기 쭉 뻗고 잘 건 아니니까. 그리고 침대 위를 보면 이렇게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어요. 이게 뭐 아직 연결을 안 해봐가지고 뭐 그런 게 있고, 얘는 에어컨 같고요. 이거는 불. 이 팬도 있는데 이 팬은 소리가 좀 거슬려서 좀 민감하신 분들은 꺼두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소리가 들어갈지는 모르겠는데, 그리고 여기 옆쪽에는 콘센트, 그리고 충전을 위한 USB, 그리고 랜선도 있죠. 그리고 여기에 비상벨. 보통 이런 캡슐 호텔 같은 경우는 혼자 있기 때문에 위급상황 발생 시에 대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비상벨을 놓는 편이죠. 그리고 저처럼 샤워실이 없는 가장 저렴한 방을 이용한다면 지금 보이시는 공용 샤워실로 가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샤워실이 두 칸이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귀엽네요. 자, 여기서 샤워를 마치고 이 밖으로 나와서 머리를 말리는 겁니다. 이렇게요. 아무튼 저는 잠깐만 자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꿀잠을 자가지고 아무튼 이제 마무리하고 체크아웃 하겠습니다. 솔직히 샤워는 샤워실이 따로 있지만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23,000원 정도 하는데 공항에서 시간이 좀 애매하게 빈다면 이 캡슐 호텔을 이용하는 게 굉장히 좋아 보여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